현정부의 어, 정책흐름. 어, 얼마 전 어, 또 내년도 최저임금이 발표가 됐죠, 그죠? 팔천, 팔천오백, 팔천오백 원 정도. 음, 그러면 올해하고 합하면 올해 십오 퍼센트, 내년에 십 퍼센트 오르면 이십오 퍼센트, 어, 임금 이십오 퍼센트 인상이 되네요, 그죠? 그럼 일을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지금 직장 있고 뭐 공무원이고 일하는 사람들은 되게 좋겠죠, 그죠? 어, 선거 때도 무시 못 하겠죠, 그죠? 왜냐면 이렇게 최저임금을 올리면 국민들은 힘들지만 공무원들은 좋죠, 그죠? 지금 구급 공무원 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알기로는 최저임금을 받는다고 뭐 이렇게 알고 있는데, 어, 구급 공무원분들은 좋은 거죠, 그죠? 확실하게 표를 구-, 이렇게 확보를 할 수가 있죠. 공무원들 좋아하니까. 어, 근데 제가 보기에는 정부에서 최저임금을 올리는 건 증세를 하기 위해서 최저임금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삶의 질의 향상이나 뭐, 뭐 더 많은 수익, 뭐 인간다운 뭐 삶, 질 좋은 삶, 뭐 이런 거하고는 별 상관이 없고, 어, 사업자들이 탈세를 많이 하죠, 그죠? 보이게 안 보이게. 근데 이래 직장인들은 유리지갑이기 때문에 손쉽게 세금을 거둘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최저임금을 올리면 월급이 올라갈 테고, 월급이 올라가면 거기에 따른 퍼센테이지로 보통 세금을 내니까 당연히 증세가 되겠죠, 그죠? 증세를 하기 위해서 최저임금을 올리는 거지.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느끼면 지금 생활해 보시면 알겠지만 더 힘들 겁니다, 생활이. 그러니까 월급이 올랐지 않습니까? 뭐 마음, 만족할 만한 수준으로는 안 올랐지만 어쨌든 월급이 뭐 십오 퍼센트나 최저임금 올랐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여러분들 삶은 전혀 나아지지가 않죠. 똑같죠, 그죠? 왜 그러냐면 그만큼 세금을 뜯어가거든요. 그 오른 만큼 여러분들한테 어떤 삶의 질의 향상이 아니라 그냥 세금으로 다 가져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모든 물가가 다 오르니까, 만약에, 어, 과자가 만약에 천 원 했다. 그럼 십 퍼센트 올랐으면 천백 원 아닙니까? 그러면 천 원일 때, 어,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를 떼는 거랑 천백 원일 때 부가가치가 십, 십 퍼센트 떼는 건 다르죠, 그죠? 백 원하고 백십 원이 되겠죠, 그죠? 십 원이 오르죠. 그런 걸 노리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정상적인 정부라면 어, 부족한 세수를 일자리를 창출을 해서 어, 일자리를 창출하면 세금이 더 걷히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증세를 하는 게 아니고, 현, 그러니까 뭐 지금 있는 사람, 현재 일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 증세를 해서 최저임금을 올린다는 핑계 하에 최금이 최저임금 올린다는, 올려 올라도 아무 상관없는 사람들에게 증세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 하위계층, 어, 하위계층을 돈을 더 준다고, 어, 약간 중위계층, 중산층에게 증세를 하는 거죠. 중산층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데, 그죠? 그러면서 일자리는 다 없어지고 줄이겠죠. 아무래도 자꾸 오르면 두 명 일하다가 한 명 잘리겠죠, 그죠? 그리고 한 명은 두 명 일을 해야 되고 그렇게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중상층까지 올라가겠죠. 왜냐하면 증세를 자꾸 하게 되면 기업은 어, 비용 부담이 생기니까 또 쓸데없는 사람은 잘라내겠죠, 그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그죠? 근데 그렇게 흘러가겠죠, 이렇게 계속. 그리고 이제 한강다리가 붐비겠죠, 그죠? 어, 그, 이 증세하고 이제 젖을, 그러니까 자꾸 올려달라 그러죠. 더 올려달라 그러죠. 그럼 물가 더 오르죠. 그러니까 최저임금을 더 올려달라 그러죠, 노동자들은. 왜냐면, 어, 증세가 그, 많아지니까 자기 주머니, 어, 시급이 올랐, 최저임금 올랐는데도 자기한테 오는 별로 이렇게 피부를 안 와닿죠. 그러니까 자꾸 더 올려달라 그러는 거죠. 더 올려주면 더 한, 여러분들이 내야 되는 세금은 더 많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어, 증세를 하려고 계속 올리면 결국은 전부 다 망하는 거죠. 기업은 다 해외로 나가버리고, 그죠? 일자리가 점점점 줄어들죠. 그죠? 뭐 그렇고, 저출산 대책, 어, 지금 일본이 무슨 일자리가 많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물론 뭐 일본이 그 얼마 전에 그 뭐지 이렇게 양적 완화를 그랬나, 그 엔저, 엔저를 하려고 막 그 했죠. 엔저를 떨, 인위적으로 엔저를 좀 떨구려고 그 마이너스 정책을 많이 썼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일자리가 많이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마이너스 정책을 썼다가 써서 그런 게 아니라, 어, 일본도 저출산이죠. 굉장히 심각한, 전 세계에서 가장 심각한 저출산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만약에 일본이 그전에는 인구가 많았어요. 그죠? 그전에는 인구가 열 명이었는데 지금 새로 태어난 인구는 다섯 명밖에 안 돼요. 그죠? 그럼 열 명이 일하던, 그러니까 열 명이 일하던 그 사람 인력 자리를 다섯 명이 가니까 일자리가 남는 거죠.
절수, 제가 보기엔 일본 정부가 잘해, 잘, 정책을 잘했다기보다는 어, 인구가 줄어서 그런 거죠, 그죠? 어, 그리고 대운하 스타일, 대운하 스타일을 왜 대운하 스타일을 하냐면, 그러니까 국민들이 하지 말라는 거. 이렇게 되면 우려된다, 걱정된다, 뭐 각계각층 전문가들이 이렇게 되면 안 된다, 그렇게 되면 안 좋을 것이다, 예측을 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뽑아대는데 계속 이렇게 밀어붙이는 거죠. 음, 소위 말 기싸움을 하는 거죠, 그죠? 안 그럴 거면 뽑지를 말든가 뭐 이런 스타일인 거죠. 운동권들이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어, 자기가 이렇게 약간 똥꼬집 피운다 그러지. 조금 이렇게 주변에서 보고 자기가 성경, 설령 그런 생각을 했다 하더라도 어, 많은 전문가들이 우려를 표시를 하고 의견을 내면 좀 이렇게 절충안 같은 걸 해야 되는데, 그죠? 뭐 하나를 양보하고, 막 이래, 내가 하나를 양보하면 내가 어, 너네도 하나를 양보해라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그냥 밀어붙이고, 그죠? 음, 그 뒷감당 퇴임하면 이제 뒷감당 모르겠다 그러고 책임을 안 지죠, 그죠? 이상한 복지. 근데 뭐 장애인족, 장애인 그 뭐 십만 원 준다고 저기 좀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죠? 지금 물가가 얼마나 비싼데 십만 원 가지고 뭐, 어, 뭐 버스비도 안 되는, 어디 왕복 한 달 왕복 버스비 겨우 넘는 하고 빵 하나 사 먹으면 끝나는 돈 십만 원 주면서 옥생색은 억수 내는 거죠, 그죠? 현실적으로 십만 원 줘가지고 뭘 하겠습니까? 십만 원 받아가지고, 그죠? 그냥 뭐 어디 택시비나 하라는 건지, 그죠? 물가는 존나게 올려놓고 어, 뭐 이상한, 어, 복지는 이상하게 하고, 물론 어, 정, 내가 제가 얼마 전에 정부 예산안 무슨 이렇게 편성하는 걸 봤는데, 어, 지금 정부 비품비가 사십 조랍니다. 상상이 가십니까? 비품비가 뭐냐 하면, 우리 이렇게 뭐 사무실을 운영하면 뭐 복사종이라든지 뭐 볼펜이라든지 책상이라든지 컴퓨터라든지 뭐 모니터라든지 이런 걸 사지 않습니까? 그 사서 쓰는 비용이 일 년에 사십 조랍니다. 사십 조. 거기서 그 비용을 절반만 줄이면 어, 얼마든지 복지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꼭 절반이 아니라도 삼분의 일만 줄여도 최소한 십 조는 나올 텐데, 그죠? 그 돈이면 장애인 복지 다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십 퍼센트 못 줄이겠습니까? 저, 한 삼십 퍼센트 못 줄이겠습니까? 그죠? 복사종이 세 장 쓸 거 한 장 쓰라는 거죠. 복사종이 그 세 장 쓸 거 두 장만 쓰면 안 됩니까? 그죠?
책상 일 년 정도 더 쓰고 모니터 일 년 정도 더 쓰고, 그죠? 그렇게만 하면 일 년에 십조가 나와 충분히 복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죠? 과연 정부는 그런 예산을 줄이는 노력을 과연 얼마나 하고 있는지. 이건 임금이 아니에요. 그죠? 비품비, 소모품 비용만 사십조 얼마, 소모품. 어마어마하죠. 그죠? 물론 그 안에 뭐 이상한 자금도 좀 있겠죠. 그죠? 그 국회의원들 뭐 이상한 특활비 비슷한 뭐 그런 것도 안에 들어가 있겠죠. 그죠? 아니면 그 돈으로 책을 산다든지, 국회의원들 출판회 하면 그 돈 가지고 책 사주고 하겠죠. 그죠? 어, 경제가 지금 굉장히 부실하죠. 어, 그 앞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미래에 대한 먹거리 같은 걸 지금 어떤 우리가 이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것인가, 앞으로 뭘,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 뭐 먹고 살 것인가. 지금 벌써 일 년, 이 년이 다 돼가죠. 그죠? 이 년 차에 다 돼가죠. 그죠? 어, 전혀 그런 비전이라든지 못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북한을 만약에 북한하고 잘, 북한은 지금, 어, 안 좋아지고 있어. 그죠? 계속 핵실험을 하고 있고 분위기가 안 좋아. 언제 이것도 언제 또 옛날처럼 단절될지 몰라요. 그죠? 북한을 믿고 경제정책을 추진한다는 건 약간 모험인 것 같고, 그죠? 미국, 미국하고 중국하고 관세 전쟁을 하고 있고, 지금 다른 나라 이유도 지금, 어, 관세 전쟁을 하고 있는데 한국은 최저임금을 올려요. 그죠? 그러면 한국에서 수출하는 물품들은 가격 경쟁력이 없다는 거죠. 그죠? 어, 왜 그게 심각하냐면 한국은 한국 경제 특성상 한국은 가공무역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국에서 자원이 없는, 없, 자원이 없어서 외국에서 자원을 사와가지고 그걸 가공을 해가지고 다시 되파는 그런 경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국내 쪽으로 안 하고 해외로 미국이나 유럽이나 뭐 아프리카나 호주나 뭐 중국이나 이런 쪽으로, 어, 그렇게 가공무역을 해서 재판매를 해서 달러를 벌어들이는 뭐 그런 경제정책을 취하고 있는데, 최저임금을 이렇게 올려버리면, 어, 경제 경쟁력이 떨어지죠. 그죠? 가격이 올라가니까. 그죠? 그리고 이제 외환관리 같은 거 잘 못하고 이러면 또 가격이 확 올라가죠. 그죠? 일본과의 반대 정책이 되는 거예요. 일본은 이제 엔을 떨어뜨리면서 어, 만약에 뭐 예전에 뭐 일본, 일본의 어떤 뭐 과자가 하나에 천 원 했다, 천 엔을 했다 그랬을 경우 어, 환율이 그 한국 열 배 아닙니까? 그러면 한국에서 만 원을 했단 말이죠. 근데 엔저 현상으로 하면 어, 한 오백 원이나 한 칠팔백 원 정도의 과자를 살 수 있는 거죠. 천 원짜리, 그 만 원짜리 과자.
그를 사 먹을 수 있는 거죠. 이제 그런 식인 거죠. 그 일본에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정책. 근데 한국은 지금, 한국은 지금 반대로 가고 있죠. 물론 환율은 아직까지 천백 원에서 천이백 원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걸로 그렇게 아는데, 어, 근데 그, 품, 그 일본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품질이 좋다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한국보다는 어, 전 세계적으로 그 한국보다는 일본 제품이 좋다라고 그렇게 어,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 한국, 그 한국은 아무래도 그 가격, 가격 정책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 현대자동차가 어, 미국이나 이런 데 가면 벤츠하고 게임이 안 되지 않습니까? 사실, 현실적으로. 그 현대자동차는 뭐 일억에도 잘 안 사지만 벤츠는 한 이, 삼억에도 사지 않습니까? 그런 거, 그런 거의 차이인 거죠, 그죠? 어, 근데 그, 근데 한국에서 정치, 복지 정책이나 경제 정책은 어, 벤츠에 맞추고 있는 거죠. 현대차에 맞추고 있는 게 아니라 벤츠에 맞추고 있는 거죠. 벤츠를 못 만드는데 벤츠에 맞추고 있는 거죠, 정책을. 어, 아니면 벤츠를 만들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데, 연, 뭐 연구 개발하든지 뭐 그렇게 해야 되는데, 뭐 그것도 아닌 것 같고, 그죠? 아니면 벤츠 값을, 현대차를 벤츠 값을 받으려면 기술을 업그레이드를 해야죠. 그죠? 그래서 벤츠 수준의 차를 만들어서 판매를 해야 사람들이 어, 인정을 하고 차를 사는 거지. 차는 별론데 가격은 벤츠를 달라? 누가 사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정부 정책도 방향이 어느 쪽으로 가고 있, 이렇게 확실하게 우리는 이쪽으로 가겠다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그죠? 어, 이쪽으로 하면 뭐 세제 혜택을 주고 뭘 이건 것도 아니고, 어, 그냥 무조건 최저임금 올려서 정사하고 퇴임하면 끝이다 뭐 이러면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 노무현 대통령 때도 이런 것 때문에 그렇게 욕먹고 탄핵까지 되고, 그죠? 삐, 그러니까 삐대다가 나가는 것 같으니까 결국 중간에 어, 탄핵 발의도 했지 않습니까? 그 노무현 대통령 정책 뭐 생각나는 게 없어요. 그때도 어, 토론회 나와가지고 무능하다 무능하다 무능하면 나가라고 그렇게 어, 떠들어 했었거든요. 뭐 그렇게 크게 지금 대통령, 지금 정부하고 그렇게 별반 달라 보이지 않아요. 그죠? 현정부의 정책흐름 뭔가 수정 보완이 되어야지. 그러면 대한민국이 큰일 날지도 모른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